안녕하십니까. 오늘 미주알 KO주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그 조지아주에서 세 번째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한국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도 한국어가 그렇게 많이 사용되는지 몰랐는데 약간 공식 통계가 그렇습니다. 한국어가 조지아주에서 세 번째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라고 해서 조지아주에서는 한국어를 가르치는 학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요즘에는 뭐 emerging school인가 뭐 하는 그 학교까지 생길 정도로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조지아 텍이라는 조지아주에서 가장 그 손꼽는 명문 대학 중에 하나죠. 요즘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교수님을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김용택 교수님.
예.
네, 자기소개 좀 먼저 좀.
작년 가을에 조지아텍의 Korean 프로그램 디렉터로 부임하게 된 김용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리안 프로그램이요?
예.
학교에서 한국어 가르쳐 주시는 건가요?
예, 그렇죠. 저희가 어디 소속이냐면 그 조지아텍에도 공대만 있는 게 아니고 아이번 앨런 칼리지라고 liberal arts가 있습니다.
오, 네, 네,
그 아래에 여러 가지 6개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School of Modern Languages.
네,
그러니까 뭐 우리말로 하자면 외국어 학부 같은 곳이 있고 그 아래에 언어가 한 9개 정도 있는데 뭐 Spanish, French, German 해가지고 있는데 저희 한국어가 그 중에 하나로 들어가 예, 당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네. 당당하게, <laughs> 당당하게. 오래됐나요? 한국어 가르치기 시작하신 거.
제가 듣기로는 2002년도에 헤리티지 교포 학생들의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요구와 한인 커뮤니티의 fundraising 이런 게 겹쳐서 그 한국어 프로그램이 2002년도에 처음 시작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음. 아, 예. 저도 좀 기억이 나요. 그 조지아텍의 학생회장이었나? 학생으로 있었던 학부모님들이 좀 주동이 돼가지고 한 몇만 불 모아줬던, 예, 그런 기억이 예, 나는데요.
아, 아, 예. 예.
아, 그렇게 시작이 됐었군요.
예, 예. 그때는 한 20명 정도의 수강생이었는데 지금 16년 지났죠.
네. 네.
16년 지났는데 1년에 한 350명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와, 350명이요?
예, 많이 컸습니다.
교수님들도 좀 많이 늘어나셨겠네요.
예, 교수도 작년에 제가 왔을 때는 두 분이었었는데 지금은 5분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와, 5명의 교수님이.
예.
그러면 지금 새로 시작하시려는 프로젝트는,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한 16년 동안 언어, 어학, 한국어를 가르치는 거를 계속 해왔는데 이제는 언어에서 한국학으로 Korean studies, 한국어, 한국의 역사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그 내용을 가르치는 그런 한국학 분야를 키우기 위해서 저희가 그 한국국제교류재단에 장학금을 신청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한국학으로 하신다고.
예, 예.
보통 Asian Studies라는 거는 많이들 하는 걸 제가 본 것 같은데, 예.
예. 그런데 Asian Studies 중에 일부가 Korean Studies, Japanese Studies, Chinese Studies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요.
네. 네.
East Asian Studies에는.
네.
그래가지고 한국학이라고 해가지고 한국 문학이라든지 역사라든지 뭐 정치, 경제, 사회 뭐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그런 거죠.
어,
지금까지는 언어, 어떤 수단으로서의 그 언어를 가르쳤다면 이제는 정말 더 중요한 내용, 한국의 혼을 가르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교포들의 어떤 정체성 함양에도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르치는 그런 자리, 교수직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수강생 350명이 다 한인 동포 자녀들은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네.
350명 중에 제 생각에는 한 3, 40%가 교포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오, 적지 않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heritage, 그러니까 교포를 위한 한국어 트랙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예, 지난 학기에 사실은 Elementary Korean for Korean Americans 그런 그 강좌를 만들었는데 이게 홍보가 덜 되는 바람에 지난 학기에는 폐강이 됐지만 내년 가을에 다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예. 네. 아이고. 네네. 아, 그렇군요.
예.
동포 자녀들이 한 30, 30, 3, 40%.
예.
그럼 나머지 한 6, 70%는 미국인들인 거네요.
그렇죠. 미국인이고 아니면 그 아시아계 유학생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유학생들도 있고요.
네.
어,
중국, 뭐 타이완, 베트남 뭐 이런 쪽 아시아계 학생들이 많이 듣습니다.
네. 아니, 그 학생들은 왜 미국까지 유학 와가지고 <laughs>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도대체, 예, 예, 예.
<laughs> 저희도 궁금한데요. 가장 많이 듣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한국 TV쇼, 뭐 무한도전이라든지 런닝맨, 뭐 아는 형님 이런 거에 심취하다가 나도 저 언어를 좀 알고 싶다.
아, 예, 예. 네,
영어로 그 서브타이틀 나오는 거 말고 내가 직접 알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긴대요. 그래서 찾아오는 친구들이 많고, 저희 학교에서 한국어가 이제 일본어와 중국어는 워낙 잘 해왔고 이제 한국어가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 뭐 K-팝, 뭐 K-드라마의 열풍이 이 한국어 수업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진짜 격세지감이에요. 이게 예전에 우리는 팝송 보면서 영어 공부했었는데 요즘은 진짜 뭐 케이팝 가지고 한국어 공부를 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희는 한글로 막 팝송 적어서 <laughs> 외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네.
지금은 이 친구들이 한국 노래를 영어로 romanization으로 적어서 공부하니까 격세지감이죠.
아, 야, 진짜 그렇죠.
지금 노아은행에 오셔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누려보세요.
보다 빠르고 간단한 SBA loan, 고객의 정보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믿음직한 알림 서비스. 쉽고 빠른 손안의 작은 은행, 모바일 뱅킹.
한인사회와 함께 성장해온 노아은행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좋은 은행, 노아은행.
노아은행.
K-팝 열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사실 우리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뭐냐면은 미국 정부에서도 이 한국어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높다고 들었어요.
아, 그렇죠. 지금 critical language라고 미국에서 전략적으로 중요시하는 언어, 뭐 Arabic이라든지 한국어도 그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정부 측에서 주는 그랜트도 한국에 관련된 한국어 내지는 한국학에 대해서 관련된 그랜트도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북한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게 영향이 크죠. 예.
이제 이 <laughs> 북한이 핵 보유국이 돼버리는 바람에 이제 미국 정부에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제가 전에 듣기에도 굉장히 많은 인력들을 지금 찾고 있나 봐요.
네.
한국말 할 줄 알면서 영어가 아주 자유로운 그런 인력들을 좀 많이 찾는 모양이던데, 한국어를 넘어서서 한국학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한국을 이해하는 학문으로 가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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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지금까지는 조지아텍 한국어 프로그램도 그렇고 전미에 있는 한국어 프로그램 전체가 어학, 언어 쪽으로만 커왔기 때문에 어떻게 말하면 한쪽 한 다리로 거는 거죠. 근데 이제 한국학이 생기면서 두 다리로 아주 건강하게 빨리 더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초석을 가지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장학금이라고
네. 네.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사실은 이제 이 시기가 너무 좋은 게, 귀넷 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슨스 엘리멘터리라는 초등학교에서 한국어하고 영어하고 이제 이중언어 집중 교육을 한단 말이죠.
아, 네. 예, dual language, 예. 네네, 예.
그럼 그 아이들이 앞으로 12년 뒤에 이제 대학에 들어가면 그때는 얘네들은 한국어는 거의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상황이 될 테니까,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한국어를 대학 가서 배울 일은 없고 결국은 이제 심도 깊게 한국학을 공부를 해야 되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한국의 역사라든지 문화 이런 걸.
네. 진짜 한국 전문가를 우리가 이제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근데 아까 장학금이라고 그러셨어요.
예, 예.
학생들한테 주는 장학금인가요? 왜 장학금이라고 그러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런 한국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을 고용하려면 1년에 예를 들면 봉급 플러스 뭐 베네핏 해가지고 한 8만 불 정도 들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 국제교류재단에서 이 한국학 설치 장학금이라는 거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5년, 최대 5년까지 국제교류재단에서 그 새로 임용할 그 교수의 그 봉급과 베네핏의 70%까지 대주고 조지아텍에서 나머지 30%를 대면 우리가 5년까지 이걸 유지하다가 5년이 끝나면 그 이후에는 조지아텍이 100% 부담을 하고 이 자리를 5년 후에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구적으로 남겨서 한국학 교수라는 타이틀을 영구적으로 만든다는 조건으로 주는 그런 장학금이죠.
네. 음, 네.
예.
오, 그러니까 이제 교수 자리 하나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교수 자리를 만들어서 이분에게 들어가는 봉급과 그 베네핏에 주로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러면은 70%를 국제교류재단에서 주고 30%는 조지아텍 학교에서 지원해주면 100% 다 채워진 거네요.
예. 네. 아, 예, 그렇긴 하는데요.
네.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신데요. 국제교류재단에서 제가 듣기로는 그쪽도 상황이 그렇게 좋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70%에서 좀 낮추려고 하고 기간도 5년이 아니고 3년 이렇게 적게 신청하는 쪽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한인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모금을 해서 도와주시면 상대적으로 이 국제교류재단에서 70% 내는 게 상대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더 그런 의미에서 선호를 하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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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신청하는 학교들이 워낙 많잖아요.
예, 그렇죠.
전 세계에서 다 신청하니까 어느 학교에다가 지원을 해줄까라고 결정할 때 그 학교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 사회에서 어느 정도 참여도가 있는지를 본다, 이런 얘기 제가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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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단순히 저희 학교에서만 그리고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만 원하는 자리가 아니고 이 지역사회, 이 한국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의 옴으로써 이 애틀란타에 살고 계신 한인 커뮤니티에도 뭐 세미나라든지 강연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 교포들에게 정체성 함양이라든지 한국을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니까 이거는 저희 학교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 애틀란타 전체 아니면 이 동남부 전역에 있는 한인 커뮤니티에도 큰 공헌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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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네, 음. 아, 예, 예. 진짜 말씀 잘해주셨어요. 이게 사실 학교를 위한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특히 이 조지아텍처럼 이렇게 명망 있는 좋은 학교에 한국학 교수가 채용이 돼서 온다 그러면 그 역할이 굉장히 저희가 기대가 돼요.
예, 예, 예,
사실, 예, 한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또 한국 기업들도 여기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정작 한국을 깊이 있게 들어가서 이야기하는 자리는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예, 그런 자리를 지금 미국 주류 사회 안에서 한국을 깊이 있게 이야기하는 자리가 앞으로 이 조지아텍 한국학 교수님을 통해서 이제 엄청나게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기대가 이제 제가 되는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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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남부 지역 혹은 여기 조지아 지역에는 한국어나 한국학을 가리키는 학교들이 기존에 많이 있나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까지는 주로 한국어, 언어에 집중을 해왔고, 이제부터 조금씩 에모리 대학교라든지 UGA 그리고 케네소 이런 GSU 이런 데에서 이쪽으로도 눈을 돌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저희처럼 한국학.
네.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정식으로 이렇게 고용한 곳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것 같고요.
네네.
이제부터 그 다른 이쪽 학교들도 그쪽으로 더 눈을 돌려서 어학만이 아닌 내용을 가르칠 수 있는 두 축을 만들어서 한국어 프로그램 더 이렇게 건강하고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갈 거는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아직은 많이 부족한 상황이죠.
네.
안녕하세요. 이상회계법인의 이상엽입니다. 30년 동안 아틀란타 한인사회에 봉사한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세무회계관리와 재정 은퇴 계획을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자, 우리 한인사회에서 그러면 이 한국학 교수직을 자리를 만드는데 어떻게 도움을 드리시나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fundraising을 단계로 나눴습니다. 브론즈는 2,000불, 그 다음에 실버는 3,000불, 골드는 5,000불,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는 10,000불 그 이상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 사실은 저희가 이 그랜트 신청한 결과가 12월에 나오는데
네. 네. 네.
그 결과로 우리가 조지아텍이 받게 됐다라는 전제로 받게 됐을 때 여러분께서 이렇게 서약을 해주신다라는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
음. 음.
실제로 이게 저희가 만약에 받게 돼서 새로운 분을 고용을 해서 일을 시작하면 그게 2019년 8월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께서 도와주시는 거는 8월부터 이렇게 도와주시면 되고요.
네. 어.
예. 그리고 또 많이 기부를 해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번에 하시면 부담스러우시니까 이렇게 나눠서 할부로 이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 <laughs> 네.
한 달에 어느 정도 이렇게.
네. 기부도 할부로 가능하군요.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도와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뭐 혜택이 있나요? 뭐 세금 공제라든가.
아, 예, 맞습니다.
네.
저희 학교에 그런 걸 담당하는 분야가 있어가지고요.
예.
이 fundraising을 하면 그 한국어 프로그램을 오는 게 아니고 학교를 통해서 그 학교에서 만든 그 재단 어카운트가 있어서 그쪽으로 들어가고 그 담당하는 쪽에서 세금 관련 서류라든가 이런 거를 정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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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쪽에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세금 공제는 되는 거네요.
아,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예. 어차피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은 세율 낮추기 위해서도 조금씩은 도네이션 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네, 네. 이런 좋은 일에 도네이션 하시고 세율도 낮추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거 말고 다른 혜택은 없습니까?
아, 제가 구체적으로 <laughs> 이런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저희 학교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 저희 학교 조지아텍 Korean 프로그램 페이스북이 있는데 그런 곳에 이렇게 후원하신 분들의 후원하신 업체라든지 이런 분들을 거기에 올려서 이런 분들이 이런 후원을 해주셨다라는 걸 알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업들은 뭐 그게 도움이 되죠.
예.
개인들이 아마 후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예, 그것보다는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1년에 한두 번은 연구 클래스를 해서 그걸 뭐 이제 그 후원하신 분들을 제가 초청해가지고 이제 오픈 클래스 같은 걸 하겠다.
음. 아, 네네. 아, 그런 것도 아주 좋은, 예, 그렇습니다.
뭐, 네.
예.
네.
강연이라든지 세미나, 뭐 워크샵 이런 걸 통해서 한국의 뿌리를 교포들이 더 잘 찾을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자리를 마련하는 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아이디어 주셔서.
아니, 별 말씀. 네. 근데 개인적으로 교수님 작년에 오셨다고요?
예, 예, 작년에 왔습니다.
그전에는 어디 계셨어요?
저는 그 펜실베니아주에 있는 Indiana University of Pennsylvania라는 주립대, 펜실베니아 주의 주립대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이름이, 마을 이름이 인디아나라서 Indiana University하고 자꾸 헷갈리시는데 인디아 IUP라는 곳입니다.
네. 네. 아,
피츠버그에서 한 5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대학교에서 한국어와 일본어를 가르쳤습니다.
네. 일본어도 가르치세요?
<laughs> 예. 제가 일본에서 석사를 해가지고요. 언어학 석사를.
혼돈이? <laughs> 그렇군요.
예.
아, 원래 언어학을 전공을 하신.
예, 전공은 언어학 했습니다.
네.
지금 한국어, 일본어, 영어를 비교하는 그런 언어학자로서, 한국어 선생님이기 이전에 언어학자로서 이 세 언어를 비교해서 어디가 다르고 어떻게 생각하는 게 다르고 다른지 그런 거에 대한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네. 보통 영어권에서 성장한 학생들한테 한국어를 가리키는 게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보시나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이 언어가 다르면 결국 문화가 다르고 문화가 다른다는 것은 생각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교포들이 미국에서 자라면서 부모님들을 통해서 한국어를 접하긴 하지만 본인이 그 한국어를 잘 많이 쓰지 못한다거나 이랬을 경우 주로 생각을 영어로 하게 되는데 그러면 미국인으로서 생각하는 방식을 배우는 겁니다.
그렇죠. 예. 네네.
근데 거기에 한국어를 배우게 됨으로써 똑같은 어떤 사건을 보더라도 이거를 어떻게 어디에 더 중점을 두고 그게 어떤 생각으로 이어지고 그게 다시 어떻게 말로 되어지느냐를 보면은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한국어를 배움으로써 한국 사람들이 인식하는 방법, 인지하는 방법, 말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니까 어떤 사물을 보는 시야 아니면 세계관, 가치관 이런 게 다양하고 넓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네. 뭐 이거는 모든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겠네요.
아, 그럼요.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들으신 것처럼요, 조지아텍에 드디어 한국학 교수직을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한국학 교수직이 만들어진다는 거는 그냥 그 학교 안에 교수님 하나 생긴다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지역사회 전체에 한국에 대한 관심을 더 넓히고 또 깊이를 더 깊이 있게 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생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설명 들으신 것처럼 학생들에게는 이 생각의 깊이, 사고의 넓이를 크게 넓힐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겁니다. 여기에 지역사회의 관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하시고요. 지역사회가 많이 성원해 주실수록 한국 정부에서 이 프로그램을 도와주겠다라고 결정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미 도와주시는 분들이 생겼죠?
예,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좀 밝히실 수 있는 분도 있으실까요?
예, 예.
네.
아, 지난 저희 학교에서 말하기 대회 때부터 후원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예, 박과실 보험 쪽에서 많이 큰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박화실보험은 교육사업 행사에는 항상 후원하시더라고요.
예, 예, 교육 쪽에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본의 아니게 광고를 해드렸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더 많은 분들이 이 프로젝트에 좀 참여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은 우리 아틀란타 한인사회가 제대로 된 위상을 확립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일을 앞서서 해주시는 우리 김 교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아닙니다.
다음에 좋은 소식 생기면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